더 매지션스라는 컨텐츠를 TV에서 발견해서 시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주의 감옥에 대한 내용이 있어서 시청 내용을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시즌 1 보고 있는데 시즌 1의 4화에 보면 정신병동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저주에 대한 내용이 좀 더 제가 이해하고 있는 것과 비슷하게 정확하게 나오는데요. 주인공은 여기서 자신의 불안증이 만든 장소와 불안증이 만든 캐릭터들에 갇히게 됩니다. 저주를 건 여자는 전 여친에게 마술을 가리키는, 마법을 가리키고 있는 같은 그룹의 사람으로 같은 학교에 다니다가 퇴출당한, 그래서 기억을 삭제당한 여자인데 스스로 마법을 터득해 뉴욕에서 가장 센 마법사가 됐다고 하는 캐릭터로 이 저주를 걸면서 좀 사악한 생각을 합니다. 저주에서 나오지 못하는 저주를 건 거죠. 그래서 그것을 푸는 일에 영매가, 주인공의 친구인 영매가 주인공의 무의식 속으로 찾아가서 주인공이 보는 것이 실제가 아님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학장까지 모두 나서서 이 저주에 걸린 주인공을 저주에서 빼내오는 노력을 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저주에 걸린 상태에서 그 주인공이 자신이 만든 사념의 캐릭터와 실제 캐릭터가 다르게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캐릭터와 닮은 캐릭터를 자신의 세계에 넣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한 그 배우나 가수의 닮은 사람을 굉장히 많이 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저주의 내용이 저는 생각보다 되게 저주를 내리는 사람의 의도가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유럽의 마법은 사기, 절도, 상해 등등의 거침이 없는 범죄에 가까운 그런 마법이 있습니다. 마인드 컨트롤 술이 그 대표적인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상대방의 마인드를 조종해서, 뇌를 조종해서 눈앞에 보이는 것이 다른 것으로 보이게 착각을 하게 만드는 마술도 일종의 마인드 컨트롤, 이 정신 지배 능력인 거죠. 그런 것은 일종의 믿음에 대한, 그러니까 의심하지 않음, 믿음에 대한 강도가 만들어내는 환란, 망상, 가깝습니다. 최면에 잘 걸리는 사람은 마인드 컨트롤에도 잘 걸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게임을 하듯이 게임의 캐릭터가 된 것처럼 무한반복의 게임의 연속에 빠지는 거죠. 예, 무한반복의 게임의 연속에 빠져서 그 사람이 혼란체가 된 상태가 되는 거죠. 결국 이 컨텐츠에서 보면은 이 남자 주인공은 자신의 불안이 만든 나는 미쳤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에서 나온 자신의 불안이 만든 정신병동, 예, 학생들, 자신 주변에 있던, 실제 주변에 있었던 학생들이 모두 캐릭터로 만들어져 자신이 그 캐릭터의 성질을 아, 이 사람은 이랬을 거야 라는 걸 정형화 시켜버려서 그 캐릭터가 실제 사람들처럼 돌아다니는 자신의 상상 속의 아바타물에 들어가 버린 거죠. 그래서 이 주인공은 그것을 깨닫는데 오래 걸립니다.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밖에서 영매 능력이 있는 다른 친구가, 예, 티격태격했던 다른 친구가 이 친구를 구하려고 이 친구 마음속으로 들어갑니다. 특이한 건 이 컨텐츠에서는 영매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자세히 나오는데요. 영화 악기에서 나오는 악기의 능력이 컨트롤 가능한 상태에서의 영매의 능력이다. 그러니까 영화 악기의 주인공이 자신의 영매 그 악기의 기운을 컨트롤을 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면 여기서 영매로 나오는 이 남자처럼 능력이 생기는 거죠. 이 컨텐츠에서의 영매의 능력은 좀 대단합니다. 그래서 포털을 여기저기 순간이동도 하고 순간이동을 다스려서 악기에 나오는 것처럼 정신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자, 이 사람들, 이 캐릭터가 저주를 건 캐릭터입니다. 오른쪽이 여자친구고요. 나중에 저주가 무서운 걸 알고 나서 전 남친을 구하기 위해 학장에게 이르지만 그걸로 인해 그 무서운 그 마술사, 예, 마법사에게 퇴출되죠. 결국 주인공은 자신에게 펼쳐진 세상이 현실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그것을 없애는 데는 성공합니다. 그런데 그 틀에서 빠져나오는 거를 혼자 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TV에 비치는 저의 모습과 저의 부모님 모습이 보이긴 하네요. 어쨌든 이 캐릭터는 게임을 멈춤으로써, 예, 게임을 멈춤으로써 자신이 만든 고대 사념 이 끼어든 그런 저주에서 벗어납니다. 이걸 보면서 오징어 게임 최근에 1편만 봤는데 오징어 게임이 생각이 났어요. 정신병자 제조기가 이기는 게임을 쫓지 않는 이유는 지는 입장이 되면은 그들이 죽기 때문이죠. 그게 오징어 게임의 살벌한 룰인데 그게 이 그 저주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만든 아바타 프레임 안에 캐릭터였기 때문에 이 사람이 세상을 없애면 그 아바타는 사라지는 거죠. 죽는 거죠. 사라져서 죽어야 되는데 계속 살아있으면 고통스럽겠죠. 자, 여기 마법학교가 쉴드가 쳐져서 일반인에게는 보이지 않는 쉴드를 치는 장면이 있습니다. 쉴드 자체는 지금 장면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 캡처를 잘 못했는데 쉴드 자체는 거미줄입니다. 저는 거미줄을 마인드 컨트롤, 예, 기계적이든 사람의 그 영성이든 거미줄이라고 이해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영매가 도와준 이 주인공은 저주에서 깨어납니다. 참고로 이 영상들은 모두 구매한 영상들이에요. 대여를 구매한 거죠. 예. 며칠 기간 동안 보는 대여.